충청북도에서 누적 관광객 수가 가장 많은 이곳, 도시 전체가 지질공원으로 지정되어 있는 이곳, 충북 단양군에 다녀왔습니다. 단양군은 남한강 주변 절벽, 골짜기가 많은 지형이라 래프팅과 패러글라이딩 같은 스포츠도 많이 한다고 해요. 본격적인 여행에 앞서 숙소 앞 눈길을 구경했어요.
어이구.
눈길 조심하세요.
먼저 아이들과 가기 좋은 다누리 아쿠아리움에 방문했습니다. 이곳은 국내 최대의 민물 생태 아쿠아리움으로 무려 234종의 국내외 민물고기들이 있다고 해요. 다른 곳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이곳만의 매력이 있답니다. 단양의 남한강 토종물고기인 황쏘가리를 시작으로 다양한 국내 민물고기들을 먼저 만나볼 수 있었어요.
이거 이름 뭐야?
공구멍, 공구멍.
너 이름 뭐야?
난 해오는데?
원래 민물고기는 화려하지 않다는 편견이 있었는데요. 이곳 방문 후 잘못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답니다. 지금 보시는 물고기는 영화 등 여러 매체에 등장하는 피라냐인데요. 헬멧 수조 안에 들어가 눈 바로 앞에서 볼 수 있었어요. 또 다른 헬멧 수조에는 관상어인 혈액무가 있었답니다.
메기의 키가 1.6m나 된다고 해요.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는 메기와 아마존에서 살고 있는 커다란 물고기들, 메콩강에 살고 있는 가지각색의 물고기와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는 세계의 거대 담수 어류까지 정말 다양한 종류의 물고기를 만족스럽게 관람할 수 있었어요.
캐비어로 유명한 철갑상어도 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높이 8m에 달하는 대형 수족관까지 보고 관람을 마쳤어요. 민물고기뿐만 아니라 수달을 볼 수 있는 장소도 있었는데요. 낮잠을 즐기고 있어서 조금 아쉬웠답니다.
수다, 일어나. 수다, 일어나. 수다, 일어나. 수다, 일어나.
다람쥐를 가까이서 볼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
다음 여행지로 고수동굴을 방문해 보았는데요. 그 가치를 인정받아 천년기념물 제256호에 지정됐다고 해요. 패딩은 보관함에 넣고 받은 장갑을 착용하고 출발해 보았습니다. 이 추운 겨울날 패딩은 왜 보관하고 들어갈까요? 동굴 속 평균 기온은 약 14도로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철에는 오히려 따뜻하다고 해요.
동굴 속 기온은 1년 내내 일정하다고 해요.
석회동굴에는 다양한 지형지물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천장에서 물이 떨어져 바닥으로부터 자라는 석순, 반대로 천장에서부터 자라는 종유석, 벽면을 따라 흘러가며 생성되는 유석이 대표적이랍니다. 석순과 종유석이 자라서 만나게 되면 기둥 모양의 석주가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사랑바위와 같이 석순과 종유석이 서로 만나 형성된다고 해요. 저 두 바위가 계속 자라서 만나려면 약 1000년의 시간이 걸린다고 하네요.
석순과 종유석은 100년에 1cm씩 자란다고 해요.
장갑은 가져갈 수 있는데 인근 농가에 기부하기로 했답니다. 단양은 마늘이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마늘을 이용한 다양한 음식을 팔고 있어요. 그렇게 선택한 오늘의 점심은 마늘 순대와 보글보글 마늘 순대 곱창 전골입니다. 지역의 특색 있는 음식으로 한 번쯤 먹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마늘을 이용한 다양한 간식도 팔고 있었는데요. 시장 안에 줄을 길게 서 있는 닭강정, 마늘빵 집이 있었어요. 주문이 많이 밀려서 30분 정도 대기하였답니다. 이곳 음식점들은 맛에 자신이 있는지 시식 후 메뉴를 결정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사게 된 닭강정과 마늘빵. 단양군에 들어오면 산 위에 있는 이 건물이 눈에 띄는데요. 다음 여행지는 만천하 스카이워크입니다. 주차장에 차를 대고 버스를 통해 이동하였어요.
아, 저봐.
각 층마다 매달려 있는 산타 발견!
남한강과 소백산이 한눈에?
스카이워크라는 말과 같이 꼭대기에 오르면 하늘을 걸을 수 있는데요. 투명한 발판 아래 100여 미터 떨어진 강 위를 걸을 수 있어요. 스카이워크에 가기 전 신발을 털고 가야 해요.
재밌다.
안 무서워?
어.
정말 안 무서운지 자유롭게 뛰어놀았어요.
가까이 가지 마. 일로 일로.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왜 사람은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어떻게 안 무서울 수 있을까요? 이제 저녁 식사를 하러 가려고 하는데요. 단양은 쏘가리 매운탕과 떡갈비도 유명하다고 해요. 혹시 석갈비라고 들어보셨나요? 충청 지역에는 한번 구워져 나오는 석갈비가 유명한데 맛은 보통 갈비 맛이었지만 마늘을 듬뿍 올려주어 독특한 매력을 느낄 수 있었어요. 석갈비 맛있게 먹고 이걸로 오늘 여행도 끝!
누가 좋아요?
그럼 안녕!